자, 1차 함수의 그래프가 지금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요 함수의 그래프를 추론하라 라고 이야기를 했어. 자, 일단 여기서도 마찬가지. 증감을 먼저 좀 봐줘야 돼. F는 얘는 지금 증가하고 있잖아. 그치?
네.
아, 그러고 보니까 절편 절편 이미 주어져 있네. 그럼 직선의 방정식 이거 사실 그냥 만들 수가 있네. 잘 생각해 보니까. 맞지? 일단 기울기는 x가 1 증가할 때 y 1 증가하니까 기울기는 1이다. 그치? 그러고 y절편 1이다. 그러니까 얘는 x 플러스 1 요거네 사실. 맞지? 이거 f자리에 대입해봅니다. Y equal 2에 2 마이너스 <clears throat> x 플러스 1 대입하면은 1 빼주고, 자, 1 마이너스 x 요렇게 지금 되네. 그치?
네.
자, 요거는 여기 보다시피 지수에 마이너스 x가 들어가 있으니까 이거는 x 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y 값은 어떻다?
작아진.
감소하지? 그럼 이제 그런 그래프를 찾아주면 되지. 일단 먼저 그 전에 요거의 점근선은 뭐? 점근선. 일단 요거 뭐 요렇게 바꿀 수가 있어. 2분의 1에 x 마이너스 1승. 요렇게 뭐 우리가 보면 형태랑 똑같지? Ax승. 맞지?
네.
요거를 평행이동한 건데 여기서 점근선 어떻게 그려진다고 했어? 점근선이 방정식이 어떻게 나온다고 했어? 더하기 <clears throat> n이라고 한다면 요게 점근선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지.
네.
맞지? 근데 여기는 더하기 n에 해당하는 파트가 없잖아. 0이란 소리잖아. 그치?
네.
점근선 0이라는 거야. Y equal 0이라는 거야. 되겠어?
네.
자, 그러면 점근선이 y equal 0인데 이거는 당연히 안 되고, 맞지? 그리고 <clears throat> 얘는 지금 치역이 무조건 0보다 큰 상황인데 아래쪽에 내려가는 거 당연히 안 돼. 그치? 그리고 이 함수는 자, 단조성을 지니는 함수인데 갑자기 증감이 변한다? 너도 말이 안 돼. 그치? 그리고 증가하는 상태 아니야. 감소한다고 아까 이야기를 했어. 너도 아니야. 그래서 정답이 4번이야. 괜찮아?
네.
이런 식으로 함수의 특징을 파악하는 거 한번 풀어봤어.